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
네, 이번 이천이십 년도 군무원 시험에, 구급 군무원 시험에 합격한 김설이라고 합니다.
네, 군은 어디죠?
네, 공군입니다. 공군 군수직 구급 합격했습니다.
아, 네. 준비 기간은 얼마나 하신 거예요?
음, 작년 구월 달부터 시작해서 한 십 개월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이번에 그러면 점수는 어떻게 나왔죠?
음, 저는 점수 평균 팔십사 점 나왔습니다.
어, 과목별로, 국어는?
국어는 팔십사 점, 행정법 구십이 점, 그리고 경영학 칠십육 점 나왔습니다.
네. 네. 어, 상당히 고득점인데, 그러면 지금 공군 본 친구들 중에서도 상위권 정도에 들어갔겠네요?
네, 한 그 정도 상위권 정도 들어갔네요.
아, 전체 합격 컷은 몇 점이었어요?
합격 컷은 칠십 점 정도였습니다.
아, 칠십 점이었고, 경쟁률은?
네. 경쟁률은 육십 대 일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공군이니까요.
공부하면서 뭐 좀 어려웠던 건 뭐가 있을까요?
음, 딱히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목적이 있었고 그냥 그대로 계속 주어진 대로 공부를 했었고, 굳이 있다면 공부를 하면서 운동이나 아니면 바깥 그 외출 같은 걸 잘 못하니까 그래서 좀 답답했던 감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뭐 선생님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학교 학원 다니시면서?
네, 네, 교수님 그 강의를 아무래도 잘 해주셔서 점수를 좀 잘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어떤 과목이 좀 도움이 됐을까요?
음, 음, 아무래도 점수가 가장 높은 행정법이 네, 가장 <laughs> 도움을 잘 받지 않았을까요?
개인적으로?
도움을 잘 받았다고 한다면.
아, 이거 전반적으로 행정법이 좀 어려웠는데, 뭐 어떤 점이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뭐 강론 파트라든가 뭐 이런 게 좀 추가적으로 된 게 좀 도움이 된 건지, 아니면 모의고사라든가 도움이 된 건지.
음.
네네.
모의고사 같은 건 항상 문제를, 모의고사 같은 것도 뭐 하나의 문제풀이 같은 걸로 생각하면 했던 공부를 계속한 그런 연장선상 같은 것 같고, 어, 이번 이 행정법 교수님, 행정법 교수님이 그 군무원 시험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이나 경찰 시험 같은 쪽 공무, 그 경찰 시험 같은 쪽 그 기출 문제를 아주 풍부하게 주셔서 소스가 많았던 만큼 좀 더 공부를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아, 다양하게 좀 많이 했다는 거네요.
네, 아무래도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그 늘게 돼 있는 게 행정법이니까요.
어, 아, 그랬구나.
네, 가장 공부에 진취가 있었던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네.
지금 어떻게 뭐, 그러면 근무지 선정은 어떻게 지금,
네, 저는 이제 경기 가평으로 이제 발령이 나게 되었습니다.
음, 요번에 뭐 다들 그러면 어느 쪽으로 많이 갔어요?
이번에 예, 아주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대구, 대구 쪽으로 갔었고, 그리고 부산도 좀 많이 뽑았습니다.
네.
나머지, 나머지 쪽은 티오가 전부 한 명, 두 명 정도로 적게 났었습니다.
아, 그 성적순으로 일단 배정이 된 거네요. 그 지망을 한 건가요?
네, 일, 네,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으로 예, 가고 싶은 지역을 써서 제출을 하면 그 계룡대 쪽에서 그 지망을 받아서 성적순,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필기 그리고 면접 점수로 합산을 해서 이제 순서대로 이제 그 발령을 내게 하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아, 그렇게 했어요.
네.
음, 하여튼 축하드리고, 혹시 뭐 공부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뭐 해주고 싶은 말 없을까요?
음. 음. 다들 음, 군무원 준비를 하는 자신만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 모든 공부는 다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미래가 불투명, 불- 불투명한 만큼 내적인 고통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지만 초기에 했던 초심, 자기가 이제 왜 군무원을 이제 지원하게 되었나 하는 걸 계속 생각하면서 꾸준히 공부하면 그만큼 합격이 될, 수- 합격이 될 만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런 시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뭐 그냥 그냥 여쭤보는 건데 학원 공부가 도움이 됐던 건 어떤 거였을까요?
학원 공부가 도움.
실강이 특히 좀 도움이 됐던 게 있을까요?
세 과목 다 물론 이론 공부를 했다는 점에서 도움이 되었었지만 각각의 교수님들이 아주 그 개성이 강하신 분들이라서 네, 거기에 맞게 공부를 잘 하다 보니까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하여튼 고마워요. 하여튼 뭐 축하드리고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